것 같아요.
그 다음에 이제 그 주진우 의원 같은 경우도 아까 800 7070 의혹이 있잖아요.
씨알도 안 먹힙니다 이제. 그렇지.
예, 44초.
7070하고 당시 법률비서관 주진우하고 그때 이첩하기 직전에 전화통화 44초 했습니다.
예.
맞아요.
예.
그래서 그 채해병 특검 법안 올라왔을 때 반대 토론을 이렇게 했어요. 주진우 의원이 반대 토론을 하는데 제가 또 목소리가 크니까 800 7070 누구랑 전화했어?
잘하셨네.
움찔. 예, 합니다.
움찔하지.
그래서 한 마디 더 붙였죠. 전화한 사람이 남자야 여자야?
아, 좋았다. 질문 좋아.
주진우를 비롯한 많은 검찰 출신들이 예전에 그 부장검사 출신의 변호사가 엄청나게 로비를 했던 사건이 있거든요. 그때 전화 엄청 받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주진우, 김영준 막 이래서 예.
아, 박재벌 남부의 그 주가 조작.
아직도 제대로 해명이 안 됐어요. 이거.
주가 조작 유명한 사건이에요.
예.
박수종하고 김형준이라고 그 박재벌이라고 불릴 정도로 남부 금조위에서 금융조사 특수단에서 그쪽에 있으면서 주가 조작한 사람들을 봐준 사건이에요.
네. 검사가.
검사가. 박수종은 이미 검사를 그만두고 바깥에 나갔고 김형준인가 그 양반이 금조위 있으면서 했던 일이에요.
네. 아.
했던 일. 근데 그때 엄청나게 그 검사들한테 전화 받은 바로 그분이 아니 바깥에 있는 사람들한테 전화 받은 전직 검사들한테 전화 받은 그분이 주.
맞아요.
아, 주진우 의원이요.
어.